이거는
응.
아사기 고추.
아사기 고추야?
다섯 개, 이까지.
아, 아, 고추인데, 아, 아사기 고추.
이거는 일반 고추.
음, 되게.
네 개. 요거는 청양고추 여덟 개.
음, 아, 청양고추 이렇게 여덟 개? 그 다음에 요게, 요게 뭐라고?
아사기 고추.
요거는.
이건 일반 고추 네 개.
아, 일반 고추 네 개. 요게,
저거는 가지모 다섯 개.
뭐가, 음,
그리고 토마토 뭐 요거는 검정 토마토, 흑토마토 네 개.
아, 흑도마, 흑토마, 응, 흑토마토.
흑토마토라고 네 개. 네 개.
응.
그리고 요거는 네 개는 대추 방울토마토 빨간 거.
그리고 이, 이게 저번에 그 영상으로 보내준 그게 이렇게 큰 거야?
응. 안 났던데 엊그제 와서 여기는 이제 요놈 뽑아가지고 심은 거고.
엄청. 응, 응,
이제 비 와서 그냥 같이 저긴 남았는데 오늘 뽑아가지고 또 심어야지.
응. 아, 이거를 심어가지고, 아니, 그때 그거 난 거를 모종한다는 거야?
모종을
음,
이제 구멍 이제 빈 데 다 채워야지. 요 나머지 있는 건 이제 자, 이제 지가 크는 대로 또 뽑아, 저기, 잘라내고.
음. 근데 얘네가 더 잘 됐다, 진짜.
잘 됐지. 저기는 내가 너무 깊이 덮어줘서 안 나서 그래.
그니까. 그러니까. 아, 근데 상추도 종류가 다른가? 생긴 게 좀 다른 것 같다.
다르지. 이게 여러 가지요. 요게, 요게 양상추처럼 생겨갖고 맛있더라고.
어떤 거?
요거, 요거.
아, 맞아, 맞아.
요거 빨간 상추, 양, 양상추처럼 맛있어.
그게 아삭아삭한 거.
근데 이제 어떤 게 더 맛있나 골고루 심어봐야지.
음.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심어야지. 심을 때는 꼬쟁이로 심어야 돼. 따라오지 마. 다 밟으면 질척거려서 다, 다 버려.
그니까 비 왔었어가지고. 아, 그거 좋다. 꼬쟁이.
고구마 심을 때 쓰는
음.
그 복잡한 데는 한 구멍에 하나씩 이렇게 심어요. 이따가 물 조금 주고 가야지.
아, 물?
물을 물 떠다가 좀 줘야지. 저때 심은 건 다 살았잖아.
그니까. 그때 이게 흙, 흙 덮었던 거 팠던 것도 다 살았어?
다 죽었지.
다 죽었어? 어.
덜어 사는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그니까.
혹시 나지.
두 개 심었다가 하나 실은 놈 놔두고 하나는 뽑아다가 저기 겉절이 해먹어요.
응.
어지간히 크면 이런 건 살았던 거예요.
그러게.
그때 다 있으면 이렇게 다 살았을 텐데 비 오는 바람에 그냥 다 버려.
음. 그때 그 저거 모종 사가지고 심은 건 이렇게 지금 커가지고.
이거는 지인이 주어서 심은 거야.
음.
산 거 아니야.
아, 산 게 아니었구나. 음. 엄청 컸네. 따다 먹어야 되겠네. 이거는 뭐 덮어, 이게, 이게 뭐였지? 잠깐만. 어.
생강.
음. 생강은 왜 덮어놔야 돼? 얘네 추위를 많이 타나?
생강은 원래 옛날에 그렇죠.
응,
그렇게 되면은 생강은 뾰족하게 나오니까 생강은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와갖고 그가 다치지도 않고 그냥
응, 응. 계속 저렇게 덮어놓으면 언제 저거를.
덮어놓으면 다 사이사이 나와.
아, 그래? 근데 저거 세잖아.
뭔다고?
저거, 저거,
얘는 이제 조금 있다 자리 잡으면 이제 건져내.
응. 아, 엄마가? 저 끝에 호박이야, 지금?
호박도 있고 오이도 심어놨어.
응. 아, 그래? 이따 가봐야 되겠네.
일반 호박,
응,
구무대기 심어놨고 마디 호박,
응. 아주 그냥 알차게도 심어놨네.
마디 호박 몇 포기인가 많이 심었어.
음.
그리고 오이도 오래 오이 심고 마디,
아, 우레 옛날, 옛날에 그 채불암 아저씨가 나와서 얘기한 그 우레인가?
마디 오이도
응.
몇 포기 심고
그 한국인의 밥상인가 거기에서 우레 나왔었잖아.
이래도 나오고
음.
여기는 나왔는데 심을까 말까.
심어. 너무 조그맣게 나왔다. 안 되면 어떡해.
이렇게 거기 있는 게 더 덜 컸다니까. 물 안 먹고 한 좀 주고 가요.
물 안 줘도 되게 촉촉한데?
그래도 물 주야 마음 놓지.
응.
조금 어디
그치.
조금만 주면 모르지.
오, 그거 크다.
이게 뭔가
어?
두 폭이 크면 속가다가 작은
근데 생각보다 많이 비었다, 진짜.
깜빡이고 속에서 너무 깊이 묻어도 털이 뭐 못 났더라고.
그니까. 음, 그러게. 그것도 방법을 알아야 돼.
그리고 이거는 뭐 나, 나 있던 거야, 이건. 이거는 모종한 게 아니야.
근데 저거 쑥갓 쓴 거 같은데? 쑥갓도 많이 심었네? 두 줄?
안 간다니까.
그것도 안 난 것도 있어? 바쁘다, 하루가.
바쁘다니까. 내가 한가하니 외로울까봐 그런다고. 나 하나도 안 외로워. 이러고 살아. 뭔가 해.
아이고.
그러고 안 하면 시, 어떻게 시간이 가냐? 시간 안 가서 못 살지.
아유, 너무하니까 힘들까 봐 그렇지 뭐.
알아서 살지. 저 죽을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건 그렇지.
아, 힘좀 안 할 거야.
그거 만든 거야? 아니면 원래 팔아?
그런 거 팔어, 농기구 가면.
어, 아, 우리 그 농기구 그때 자재센터 갔던 거, 그때 못 봤던 거 같은데.
거기도 골고루 보려면 다 자세히 천천히 다니고 백만 봐야지.
응.
보이네.
그래도 그때도 재밌었는데. 아직 영상 편집을 못했지만. 농, 나는 좀 쇼핑을 좋아하는 것 같아, 엄마. 농, 농자재 마트 갔는데도 재밌어. 농자재 센터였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모종 파는 데도 갔으면 재밌었을 텐데. 지금은 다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그 들어가지 않았는데 저때 가니까 정신없이 바쁘더라. 누가 좋다고 가?
아니, 작년인가 갔을 때도 되게 많았잖아.
그거 품도 없이. 아, 저 현대 농약사 가야 많지.
그니까.
농협에는 없어.
그 집이 진짜 많은데.
별거 별거 다 있어.
그니까.
차 댈 데도 없어. 백적은 손님은 안 오는 게 나았어.
그치. 나 같은 손님은 가면은 쫓겨나겠지?
민폐, 민폐시키지.
민폐녀는 되기 싫다. 텃밭에서 열심히 상추 모종하는 우리 엄마. 쉬질 않는다, 우리 엄마는.
엄마, 이건 뭔가요?
이거는 대파모.
대파모?
응.
아, 생강 옆에다 심을 거야?
심었다가 조금 크면 뽑아다 먹으려고 한 거지.
응. 음. 외숙모가 주신 거?
응. 심을 데가 마땅치 않아서 좁은 음. 땅에다가 여러 가지 심으려니까 심고 싶은 건 많고
아니, 주시는데 어떡하냐? 버릴 수도 없고.
심을 게 어떻게 심어서 먹으라고 심을 게 어떻게 여기다 뽑아놓으면 이제 크지.
외숙모네 밭은 진짜 예술인데. 그치?
참 너무 깔끔하고
그니까. 무슨 예술 작품이야.
너무 너무너무 잘해.
음.
농사도 농사가 아니야.
이거 대파모도 직접 하신 거잖아.
그래.
진짜 정말 재주가 좋으셔.
키워서 파 나기 전에 먹으라고.
음. 모종을 얼마나 많이 하셨길래 우리까지 줄게 남았대. 밭도 넓으신데.
호박, 저 가지모랑 저기 고추모 같은 거 다 키워서 주신 거야.
응. 아, 저것도 다 주신 거야?
그래.
음.
이렇게 심어놓으면 이렇게 조금 파 많이 나올 때까지 먹을 수 있어.
아우, 너무 비좁아가지고.
넓은 땅 있을 땐 좋았는데 좋은 게 아니라 너무 힘들었지.
너무 힘들었지. 지금 이게 텃밭이니까 딱 일하기 좋아.
이렇게 많으면 호박도
엄마 아르바이트도 가야 되고.
호박도 늦어서 이렇게 많으면
지금도 바빠. 사무가 바쁘신 분이야.
이렇게 생겨서
텃밭은 좋고, 대파모는 많고.
세상에 이 마늘종 나오기 시작하네.
내가 엄마 그랬잖아. 마늘종 나온다고.
이게 홍산 마늘이 쉬웠구나.
응?
홍산 마늘이 일찍 나오는구나. 이게 고구마 크려면 멀었으니까 이렇게 심어놓고 고구마 크기 전에 얼른 뽑아서 먹으면 돼.
고구마는 언제, 언제 먹지? 잠깐만. 고구마가 가을에?
아, 응.
우리 가을에 캐러 갔었나? 고구마?
아, 왜 많이 줘갖고 이렇게 힘들게 한디야.
그니까.
참. 많이 줘도 야다니, 여기는 또.
저 이장님이 나와서 보면 그러겠네. 아이고 우리 정여사 참 좁은 데다가 고루고루 또 갖다 심었네. 지금 있으면 나와볼게요. 어떤 때는 다고 정여사, 어떤 때는 형수님, 어떤 때는
근데 이렇게 촘촘히 심어도 돼?
솎아다 먹을 거니까.
어?
솎아다 먹을 거니까 땅에 얹고 이렇게 이제 나중에 요놈 하나 뽑아다 먹고 놔두고 요놈 하나 뽑아다 먹고 놔두고 하면 돼요.
응. 음.
되고 안 될 건 뭐 있어? 갖다 팔 것도 아니고.
아니, 옆에가 너무 쫌쫌해서 안 클 것 같아서.
좀 크면 이제 뽑아다 솎아다가 왔다 갔다 할 때 한두 뿌리씩 갖다 먹는 거지.
음.
내가 뭐 이거
맨날 왔다 갔다 하니까 무슨 텃밭을. 아, 오늘 공연도 보러 가야 되고. 할 일이 많다.
더웠네. 잠바까지 갖고 왔는데 더워.
내가 덥다고 했죠. 어머니. 진짜 많다. 얼마큼 남았어?
아니, 이렇게 많이 줬냐?
얼마큼 남았어? 이요. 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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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아직도 엄청 많은데? 이거 다 심어야 되겠는데, 이쪽 쭈루룩?
거기 그렇지 않아.
요렇게 쭈루룩 다 심어야 되겠네. 이건 텃밭이 아니고 그냥 밭 아니야, 이제?
천평은 해야 밭 짓는다.
그건 그래, 옛날에 청평, 우리 청평 넘었었지, 그거.
천평 정도 되지.
음. 하긴 그 정도 돼야 맛이지. 이거는 한 삼십 평?
삼십 평은 좀 넘지 않을까?
아, 그럴 것 같다. 한 사십 평 될 것 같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얘네들이, 근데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괜찮아?
나중에 이제 뿌리 잡으면 일세요.
아, 일세야 돼?
아, 이제 뿌리 잡으면
응.
이렇게 일세면 돼요. 흙 주면. 원래 이렇게 눕혀서 심는 거.
그래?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 어느 정도 잡으면 이렇게 눕히는 거지, 이렇게.
응. 아, 어떻게?
그러면 반드시 서, 서지지, 이렇게.
아,
나중에.
한 번 더 잡아줘야 돼, 그러면?
그럼 나중에.
그래, 내 발딱 일어나네, 또, 이렇게. 좀 잡아줬다고 그렇게 일어나는구나. 신기하네.
이렇게 했다 나중에 맬 때 한번 이렇게 해주면 다 일어나. 아, 조금 더 파야겠네.
그, 많이 남았는데 심어야지, 어떡해.
심어야지 어떻게 이거 버리나.
쟤네 생강밭에 있는 것도 그냥 여기다가 쭈룩 할 걸 그랬다.
아니, 이렇게 그냥
납작하게.
거기가 더 잘 돼, 여기보다.
여기보다?
네, 거름도 없어, 여기.
왜 거기 걸음 더 잘했어, 거기가?
거기는 많이, 많이 했지, 생강 심느라.
음. 마늘종이 근데 딱 보이진 않는다? 많이. 그거 아까 지금 일 세는 거를 붓한다고 하는 거야?
붙준다고지, 이렇게 나중에 이제.
붓준다고?
지금 해도 되는데, 심을 때는 그렇게 심더라고, 옛날부터.
음, 음. 아, 붓준다.
나중에 이제 뿌리 내리면, 자리 잡으면 이렇게 해서 붙주는 거 같아.
음. 그래, 옛날에도 엄마가 붓준다고 했던 것 같아. 용어가.
가자.
음. 오늘 진짜 하늘이 너무 예쁘다. 미세먼지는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마른 있다가 이거
오, 흙이 아주 진하다. 보실보실한 거로 부실 준다고?
너무 없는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심을 때도 심고, 심는 것도 심고, 구멍이 홍홍 뚫어진 데는,
아, 이렇게 붙인다고 하는 거야? 고추 심을 때도 하는 거지, 이거?
응, 구멍이 뚫려서 바람 들어가면 잘 안 된단 말이야.
음, 응. 근데 또 너무 많이 주지 마.
너무 많이 주면 묻힐 테지.
그러니까 저번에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다시 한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심었는데 죽은 거.
음,
이렇게 뻥 뚫렸을 때 흙으로 메꿔야지. 딱딱한 젖은 흙으로 메꾸면 걔들이 힘을 못 쓰잖아.
음.
딱 덮어주면. 보실보실한 거 뭐 물을 줘야. 나는 이 정도만 묶어도 아,
잘 자랄 것 같아.
잘 자라라고 물 주는데 잘 자라야지. 암만 습기가 있어도 이렇게 물 줘야지.
음,
아이고, 엊그제 비만 조금 안 왔으면 다 해고 갔으면 다 살았지.
비가 좀 많이 왔어. 대파주 줘야 될까?
안 죽어. 이거는 독해서 안 죽어.
안 죽어?
잘 안 죽어. 잘 안 죽어. 이거 한 포기는 넝쿨호박 이제 여기 올라가서 담장으로 저기 뒤로 가고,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는 마디호박.
응. 음, 마디?
음, 우리 마디마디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여덟 개고.
음,
이거는 오이.
오이야?
음, 오이, 마디 오이. 한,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이게 한, 한 구덩이에 두 포기씩 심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두 포기 심었어요. 이거를 다 올릴 거고, 이건 우레.
음, 음. 아, 그게 우레야?
우레.
작년에 안 심었지, 우리.
작년에 심었는데 다 죽었어. 올해 우레는 여덟 포기. 하나, 둘, 두 개씩.
왜 죽었어?
몰라, 응애 죽었어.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땅 호박 저기로 올라가서, 요 뒤에서 이렇게 키울 거야.
음,
나중에 올라가서 해야 되고.
음,
이 팔랑갈비 해놓고 고라니가 안 와.
음.
까치도 잘 안 오고.
아, 진짜?
그래서 이거 다 이렇게 비닐을 찢고 고구마도 다 잘라먹고 있는데 아직은 안 오는데 앞으로는 몰라.
응.
앞으로 오면은 이제 여기다 망치야 돼.
아, 고라니. 우리도 망쳐야 돼?
같이 같이
아줌마들처럼? 음, 오늘, 오늘의 엄마가, 업무가 끝났습니다. 텃밭 업무가 끝났네요. 오늘은 상추 모종, 아니, 파종해서 잘 안 된 거 다시 모종해줬고요. 대파 모종 외숙모가 주신 거 보고 심고 지금 갑니다.